안녕하세요. 그때 그 날씨 윤유라입니다. 이천십오 학년도 수학능력시험을 치르는 오늘 입시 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왜 하필 오늘 이렇게 추운 걸까요? 날씨가 참 얄미울 정도인데요. 전국 곳곳에서 영하권의 기온을 보인 오늘 아침은 올가을 들어서 가장 낮은 기온 기록한 곳도 많았습니다. 십육 년 만에 찾아온 입시 추위죠. 십육 년 전이면 천구백구십팔 년이거든요. 그해 수능 날에는 도대체 얼마나 추웠던 걸까요? 자, 구십팔 년 오늘의 소식, 거기에 수능 관련 소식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날씨부터 같이 볼까요? 네, 제목은 차창에 스치는 낙엽. 네, 수능이 치러지면서 정신없는 하루가 이어지는 이천십사 년과는 다르게 이날은 조금 여유 있어 보이는 그런 제목과 날씨 상황이죠. 지도를 조금 더 확대해서 다시 살펴보면요. 자, 역시 좀 날이 포근했던 것 같습니다. 서울 아침 기온은요, 육 도로 시작을 했고요. 대전은 사 도, 뭐 대구는 팔 도로 포근하게 시작을 했습니다. 낮 기온도 서울은 십칠 도, 어, 그리고 대전 십칠 도, 청주도 십칠 도까지 오르면서 낮 동안 활동하기 좋았던 것 같죠. 오늘과 비교했을 땐 참 포근한 날씨 수준이죠. 특별히 비 소식도 없어서 하늘 표정도 좋았습니다. 꼭 봄 같은 그런 날씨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이런 분위기는 저만 느끼는 게 아니었나 봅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자, 진달래가 늦가을에 피다니? 네, 봄의 전령사라고 하는 우리나라 대표적인 봄꽃 중에 이 진달래가 있잖아요. 진달래가 피었다는 소식입니다. 기사의 제목도 제가 그냥 딱 말하고 싶은 그런 부분인데, 아니 늦가을에 진달래가 피다니요. 엘니뇨와 라니냐 같은 이상기후 현상의 영향으로요. 우리나라에도 늦가을에 봄꽃이 피는 기현상이 나타난 건데요. 당시 기상청 관계자는요, 구십일 년 만에 보이는 기현상이라면서 가끔 남부 일부 지역에 시월과 십일월에 봄꽃이 핀 적이 있지만 기상청이 정한 관측 표준목에 늦가을 봄꽃이 핀 현상은 처음이라고 전했습니다. 일부 지역은 개나리까지 폈다고 하는데요. 정말 이 사진 보니까 봄 분위기가 물씬 나죠. 자, 그런데요. 이런 날씨 오래 가지 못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수능은 십일월 십팔일에 치러졌었는데 오 일이라는 시간 동안 날씨가 순식간에 돌변합니다. 자, 먼저 관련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자, 수능 추위. 네, 서울 영하 칠 도. 대단합니다. 십일월에 영하 칠 도라니요. 특히 충청 지역은 대설특보까지 발효되면서 십오 센티미터의 눈이 예고돼 있는데요. 자, 지금 보고 계신 기사는 구십팔 년 수능이 치러진 십일월 십팔일자 신문의 일면에 실린 소식입니다.
자, 어제 그러니까 십일월 십칠일에 수도권에 첫눈이 내렸고 수능일은 전국이 영하권의 추위를 보였다고 하는데요. 구십 년대 수능 때는 다 이렇게 추웠을까요? 자, 구십팔 년을 기준으로 지난 구십칠 년, 구십육 년도의 수능 기온 조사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구십육 년부터 나와 있습니다. 최저기온은 이 점 일 도라고 나와 있고 최고기온은 십일 점 삼 도였습니다. 평년보다 뭐 일 도에서 이 도 정도 낮았던 것 같은데요. 구십칠 년을 한번 보실까요? 이천십사 년 오늘과 좀 비슷한 수준의 추위가 있었던 것 같죠? 최저기온이 영하 삼 점 이 도까지 떨어졌고요. 최고기온은 칠 점 사 도에 머물면서 이때 좀 바람까지 불었다면 초겨울 수준의 추위 보였을 것 같죠. 네, 마지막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은요. 대단합니다. 영하 오 점 삼 도까지 뚝 떨어졌고, 어, 그리고 한낮에도 영 점 칠 도에 머물렀습니다. 어우, 낮 기온도 뭐 영 도 수준이었는데요. 서울이 이 정도였으니까 뭐 다른 경기 북부나 강원 지역은요. 상상만 해도 정말 몸이 떨립니다. 네, 입시 추위로 시작된 이번 추위는요, 주말까지도 계속 이어집니다. 일요일부터는 점차 평년 기온을 회복하면서 나들이하기 좋은 날씨 보일 전망인데요. 수능을 마친 뒤에 좋은 날씨가 이어진다고 하니까 왠지 수험생 여러분들께 그간 고생했다면서 주는 어떤 하늘의 선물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네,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모든 수험생 여러분들 지금까지 그리고 오늘 하루 정말 고생하셨고요. 좋은 결과 함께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때 그 날씨 윤유라였습니다.